한국 페이트 그랜드 오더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진행을 맡은 고재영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페고가 자랑스러운 페린이 <laughs> 차보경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.
신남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. 운영진이 직접 준비한 선물 함께 만나보시죠.
삼계를 멸하는 것은 어느 나인가?
게 1의 크리스마스 캐럴 개최.
퀄리티가 진짜 아직까지 막 그 여운이 가시질 않고 있고.
다섯 번째 이문대의 무대는 아틀라케마.
동굴 보이스.
네.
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.
저희 또 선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반가워요, 여러분. 我が命は流星のごとくトロイアストラゴイディア。
페고 공식 방송을 하면서 오늘이 가장 좀 더 즐거운 <laughs> 오늘부터 조금 더 열심히 키워서 항상 보구를 쓸 때 소리를 듣는 걸로 하겠습니다.
네. 네.
アルテミス・アグノス、充填完了。
아, 방금 보셨어요? 버프 쭉 생기는 거. 다음 코너는 페리니와 수행사제 코너라고도 부르고요.
네.
숙제검사라고도 하고. 네.
<laughs>
많은
숙제 검사 합시다.
보이시죠? 지난 숙제였던 7장 클리어했습니다.
아, 오늘 뭐 랜덤 게임인가 뭔가 준비돼 있다고 들었거든요, 제가.
아, 그쵸.
오늘의 랜덤 게임 주인공은 제가 아니라 이 두 분께서 대결을 펼칠 예정입니다.
네.
대결?
정말.
아니, 좀 급수가 맞는 사람을 데리고 와야지 뭐 이런 사람이랑 대결을 하라고 지금.
너무
돌아가는 소리 봐. 긴장되게.
과연 시나맨 짱의 운명은?
이종혁 사업부장님 모셨습니다. 반갑습니다.
한국 페이트 그랜드 오더의 사업부장 이종혁입니다. 오늘은 4주년 기념 특별 제작 경품을 소개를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. 근데 이제 요게 다가 아니고 500분의 마스터분들께 이 코믹스를 무료로 즐기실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.
와.
네.
와, 이거 표지 감성이 살아있네요, 이거.
그 전에 저희가 또 이제 오프닝 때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잖아요.
아, 이거.
손, 그렇죠. 손. 자, 결과 나왔나요?
입니다. 결과 와!
아, 자!
달성됐어요!
끝으로 이제 올해 2021년 마지막 마무리 잘 해주시고 내년에도 이제 한국 FGO 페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자, 여러분 새해 복 많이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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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으세요.
받으세요.
받으세요.